안녕하십니까, 선명인입니다. 오늘은 미리보는 이천이십일 년 용띠 운세에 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월별로 운세를 알려드릴 테니 잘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환경을 맞이하여 거주지를 변경하거나 새롭게 사업을 시작하게 될 징조입니다. 소소한 재물운은 들어오나 큰 돈을 벌 수 있는 것은 아니니 때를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시작이 좋은 달이니 처음부터 계획을 세우고 하나씩 실천해 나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운수가 대기라고 준비하던 일이 순조롭게 진행될 징조입니다. 가정에 좋은 일이 생기고 금전의 흐름도 원활할 것입니다. 예기치 못한 재물이 생기고 뜻밖의 경험을 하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먼 곳으로 여행을 떠나는 일은 삼가하는 게 좋겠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지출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출이 있는 만큼 곧 수입으로 회복이 되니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자동차나 기계 등 움직이는 물건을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해결하기 막막했던 일들이 참고 견디며 묵묵히 진행해 나간다면 본인에게 도움을 줄 귀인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자금의 흐름은 양호한 편이며 다만 가까운 사람의 말을 너무 믿으면 손해를 보니 너무 맹목적으로 믿으면 안 될 것입니다. 이달에는 있으면 있는 대로 만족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너무 욕심을 부리고 동업이나 새로운 사업, 투자 등 무리한 진행을 하게 된다면 반드시 큰 손해를 보게 될 징조입니다. 특히 달콤한 말로 본인의 돈을 탐하는 사람을 잘 구분하여야 할 것입니다. 자금의 흐름이 왕성하고 계획했던 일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어 가정에 재물이 찾아올 징조입니다. 다만 이성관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이성친구나 배우자와의 관계에 더욱 관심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생각만큼 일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심신이 괴로울 징조입니다. 또한 소소한 질병으로 인해 병원에 자주 방문할 가능성이 있으며 생각지도 못한 지출이 있을 징조입니다. 이달에는 자금의 흐름을 잠시 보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구설수에 휘말리게 될 수 있으니 가까운 사람과 심한 농담이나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말은 삼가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이나 사기를 당할 수도 있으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자금의 흐름은 양호한 편입니다. 생각지도 못한 재물이 들어오게 되며 주변 사람들에게 칭송이나 부러움을 받게 되는 일이 생길 것입니다. 또한 문서상에 좋은 일이 생기게 되며 그로 인해 본인의 위치나 지위가 한층 더 올라갈 징조입니다. 다만 자동차나 도구 등 쇠로 된 물체를 조심하여야 할 것입니다.
시비수가 있으니 자신과 관계없는 일에 관심을 가지거나 참견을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한 건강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도 있으니 평소 식습관이나 수면 패턴을 개선해야 할 것입니다. 자금의 흐름은 양호한 편입니다. 이달에는 절대로 이사나 이직, 사업의 변경이나 확장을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한 타인의 말을 함부로 믿고 행동을 해서는 안되며 특히 투자나 동업은 삼가해야 할 것입니다. 이달에는 큰 돈은 어려워도 소소한 재물은 찾아올 것입니다. 문서상에 좋은 일이 있을 것이며 그동안 벼르고 있었던 일을 시작해도 될 것입니다. 재물운이 들어오며 가정에도 큰 문제가 없는 평탄한 달이 될 것입니다. 다만 먼 곳으로 가거나 타지로 여행을 가는 일은 보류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미리보는 이천이십일 년 용띠에 관한 운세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